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사령관님? 아, 헛개비는 아니시죠? 아, 죄송합니다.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<laughs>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. <laughs> 아니요, 쉽진 않죠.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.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.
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. <laughs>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.
동맹 교전 중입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대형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. <laughs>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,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연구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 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동맹 교전 중입니다. 연구 완료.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. 탐지가 필요하다.
교전 개시.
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연구 완료.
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동맹 교전 중입니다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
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돈 당연히 말이죠.
그럼 잘 지켜봐라.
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 아니, 마시는 건 사령관님께서
록타임.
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다.
실행 중.
감염의 힘은 강력하다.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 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신호수신 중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동맹 교전 중입니다.
카사 대템플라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 교전 중입니다.
로봇이 왔다네. 로봇이 왔다네. 빠빠라빠뿌.
적이 감지되었다. 방어를 준비하라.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.
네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다.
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? 예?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? 예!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디에서 온 걸까요?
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업그레이드 완료.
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해양 포격 준비 완료.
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. 기사단이여, 검을 준비하라.
신호 수신 중.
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?
보죠.
교전 개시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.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. <laughs>
교전 개시.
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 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오막 가라도.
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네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. 안 그래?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 기지가 받고 있습니다.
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라. 즐길 준비가 되었다.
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. 사령관님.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.
적을 감지했다. 기사단이여, 맞설 준비를 하라.
오막화 준비 완료.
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대부분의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.
순간이동 성공. 적을 발견했습니다.
지라.
좋았어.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